돈 자체는 그저 수단일 뿐이다. 이는 그것을 사용할 사람을 필요로 한다. 부자는 그가 원하는 곳 어디든 갈 수 있지만 어쩌면 그를 원하는 곳은 없을지도 모른다. 도서관을 통째로 사거나 전 세계를 찾아갈 수 있지만 책을 읽을 만한 인내심이 없거나 전 세계를 이해할 만한 지성이 없을지도 모른다. 지갑은 두둑하지만 마음은 텅 비었을지도 모른다. 세상을 얻었는지 모르지만 자신을 잃었을지도 모른다. 자신에게 십삼조 원의 재산이 있어도 남루한 막노동자처럼 공허한 삶을 살고 있는지도 모른다. 미국의 한 조사기관은 돈과 재산 그리고 지위와 권력을 모두 갖고 있는 수천 명의 경영인들과 인터뷰를 했는데 그들 중 거의 절반이 많은 시간을 자신들의 경제적 목표를 달성하려고 노력했지만 인생은 공허하고 의미마저 사라져버린 것 같다고 대답했다. 왜 그들이 행복하지 못했을까?
재벌가의 딸로 유명했던 백만장자 예량은 그 재산의 대부분을 이십 세 이전에 상속받았다. 신문지상에도 보도되었지만 그녀의 재정 상태는 점심을 먹기 위해 콩코드 기로 뉴욕에서 파리에 갔다 와도 아무런 변동이 없을 정도라고 한다. 그런 그녀가 젊은 나이에 어느 날 갑자기 스스로 삶을 마감했다. 그녀가 아직 살아있어서 누군가 돈이 그렇게 많으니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있겠다고 물어봤다면 그녀는 아마 오히려 삶이 더 복잡해지는 것 같다고 대답했을 것이다. 또 돈 걱정을 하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더 행복하지는 않은지 물었다면 아마 누군가 자신과 친해지려고 다가서는 사람이 있으면 의심이 먼저 생긴다고 말했을 것이다. 정말 내가 좋아서 저러는 걸까? 혹시 내 돈에 관심이 있어서 저러는 건 아닐까 하고 말이다. 그리고 그녀는 틀림없이 진실된 사랑이나 오래가는 친구를 갖기에는 돈이 많은 그녀의 조건이 그리 좋은 것은 아니라고 말했을 것이다. 엄청난 돈도 그녀의 자살을 막지는 못했다는 사실에서도 추론할 수 있다. 얼마 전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로 빛나는 금자탑을 쌓았던 넥슨의 총수도 오십사 세의 짧은 생을 스스로 마감했다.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기실 우리 중 누구도 그처럼 십삼조 원의 자수성가 부자가 되기는 어려울 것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부유하고 유명한 사람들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지 하고 다닌다. 또 최고급 옷을 입고 다니고 최고급 승용차를 타고 다닌다. 그런 그들이 과연 우리보다 더 행복할까? 인생의 모든 문제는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는 그들을 우상화하고 있는 게 사실이다. 그러나 그들의 삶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가정의 파탄, 불안, 우울증 문제 등이 반복되는 그다지 바람직하지 않은 삶을 살고 있는 경우가 적지 않다. 행복, 평안, 안전, 마음의 여유 등은 하나같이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는 것들이다. 이것들은 존재 자체에서 나오는 것이지 돈에서 나오는 게 아니다. 무조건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것은 아니라는 말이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서 스칼렛 오하라 역을 맡았던 비비안 리는 분명 위대한 배우였지만 늘 더 큰 목표를 지향하고 만족을 모르는 삶을 추구하고 완벽주의를 지향했다.
그 때문에 그녀는 평생 우울증에 시달렸고 가정파탄에 죽기 전까지 폐결핵으로 고통을 받았다. 행복한 왕자를 쓴 오스카 와일드는 동성애로 물들고 싸구려 숙소에서 사십 대의 나이로 홀로 쓸쓸히 죽었다. 트럭 운전사에서 로큰롤의 황제로 부와 명예를 한 손에 거머쥐었던 엘비스 프레슬리는 영광이 지나쳐 불행해진 케이스다. 진정한 배우가 되고자 했던 섹스 심볼 마릴린 몬로는 불안과 고독에 시달리다 자살로 생을 마감했다. 노벨상과 퓰리처상을 휩쓸었던 대문호 헤밍웨이는 늘 자살 연습을 하고 마침내는 머리에 총을 쏘아 자살했다. 아메리카 음악의 창시자 저지 가슈인은 늘 이렇게 말했다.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 일 위에 올랐던 김정주도 아마 틀림없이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나는 돈도 명예도 얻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불행하지?
새로운 지위 수준에 도달하면 항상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도전들이 있게 마련이다. 지위의 사다리를 기어오르는 사람은 그저 달려가는 데만 최선을 다하는 토끼처럼 앞서 나간다. 그렇지만 언제나 목표 앞에는 장애물이 앞을 가로막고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변화할 수 없는 것을 변화시키기 위해 너무 많은 노력을 쏟아붓는다. 사회학자들은 그것을 쾌락의 쳇바퀴라고 표현한다. 우리는 그것을 밟아 돌리면서 즐거움을 느끼지만 어느 순간 우리는 지치게 되고 쳇바퀴는 멈춰 서게 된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다. 돈은 바닷물처럼 많이 마실수록 더욱 갈증이 나는 물건이다. 실제로 돈과 행복관계에는 최저 생활 수준만 벗어나면 더 많은 돈은 개인의 행복 증진에 기여하지 못한다는 역설이 존재한다. 이러한 사실은 최근 조사에서도 뒷받침되고 있다. 조사 결과 미국인은 구십 년대 호황의 덕택으로 소득이 크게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사십 년대보다 행복하지 않다고 대답했다. 일본인들도 엄청난 풍요를 경험한 팔십 년대가 패전 직후인 삼십 년 전보다 오히려 행복하지 않다고 대답했다.
자, 이제 당신의 수입 상황을 놓고 생각해보자. 오 년 전, 십 년 전과 비교했을 때 수입이 더 늘었는가? 물론 대학을 갓 졸업했을 때 수입보다는 늘어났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런 말을 했던 때를 기억하는가? 돈만 더 있다면 할 수 있을 텐데. 아마 당신도 수입이 늘어나면서 하고 싶었던 일들을 조금씩 해봤을 것이다. 그것으로 인해 당신의 행복, 평안, 안전, 마음의 여유가 급격히 늘어났는지를 묻고 싶다. 당신이 그렇게 갖고 싶어 했던 그 새 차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아마 지금보다 더 좋은 벤츠를 사도 일주일만 지나면 주차장에 있는 것은 매 한 가지일 것이다. 그것은 지금보다 더 좋은 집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당신은 당신을 행복하게 하는 것들을 충분히 즐기고 있는가? 만일 그렇지 못하다면 그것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돈이라고 생각하는가? 아니다. 그것은 당신이 가지고 있는 행복의 우선순위에 대한 잘못된 관념 탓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재의 소득과 상관없이 행복해지려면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고 말한다. 그러나 돈이란 것은 당신이 내면적으로 가장 가치를 두고 있는 것들에 사용될 때 비로소 성취하는 삶을 위한 도구가 될 수 있다. 심리 전문가들은 사람들에게 돈을 버는 대가로 건강을 지불하지 말 것을 경고한다. 건강한 몸뿐 아니라 건강한 정신은 모두 돈으로 살 수 없다. 돈을 많이 쓴다고 해서 고통과 슬픔으로부터 도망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돈으로 천박한 인격을 높고 고매한 인격으로 승화시킬 수는 더 더욱 없다. 돈의 중요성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것은 우리 인생을 더 흥미롭고 의미 있고 보람되게 해주는 것들을 자신이 직접 나서 커튼으로 가리는 것과 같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돈의 세계이지만 돈이 없는 세계도 있다. 삶의 본질이 구현되는 미술과 창작, 음악, 무용, 성의 세계다. 돈이 없는 세계도 있음을 안다는 것은 인생의 궁극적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는 뜻이고 무엇보다 삶의 방향을 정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
세상은 돈 말고도 가치 있는 일이 많다. 예술가는 가난해도 아름다움을 추구하며 교육자는 소박하게 살아도 후진을 길러내는 보람에 산다. 각자가 추구하는 가치는 다르며 다른 가치 역시 소중한 것이다. 돈 때문에, 물질 때문에 만인이 투쟁하지는 않는다. 만일 모든 사람이 똑같은 가치만 추구한다면 얼마나 살벌할까. 그러나 개인마다 다른 가치를 추구한다면 싸울 필요가 없다. 각자의 영역을 극대화하면 되기 때문이다. 그렇다. 인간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부자가 되기 위함이 아니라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다. 돈이 진정한 성공은 아니다. 당신은 스스럼없이 자신을 부자라고 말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는가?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 이룰 수 없는 꿈을 꾸고 이길 수 없는 싸움에서 이기려 하고 가질 수 없는 것을 가지려 할 때 우리는 가진 재산에 관계없이 가난해진다. 바로 그것이 우리 주변에 돈이 있는 사람은 많아도 부자가 그렇게도 드문 이유다.
진정한 성공은 웃음이 나올 정도로 삶이 즐겁고 행복한 그 무엇이다. 행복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즐겁지 않으면 성공이 아니다. 스스로 만족할 줄 안다면 최소한의 돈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 오히려 돈이 많으면 무언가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부담감과 책임감 때문에 시달릴 수도 있다. 행복에 가까이 있는 사람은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이다. 가난한 사람들의 행복은 대부분 먹고 사는 문제와 직결되어 있어서 좀 더 쉽게 채워질 수 있다. 반면 부자들의 욕망은 좀채 채우는 게 쉽지 않다. 그들은 거액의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결코 행복과 가까이 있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다름 아닌 우리의 생각이다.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보석이 아니다. 스스로 찾아야 하는 것이다. 돈의 환상에서 깨어나라. 집착에서 벗어나라. 장담한다. 내 손안에 십억 원을 갖게 되는 환상을 극복하고 살게 된다면 당신은 전혀 다른 세상을 보게 될 것이다. 인생을 대하는 성숙함과 지혜 등 일상생활에서부터 의미 있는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할 것이다.
Don't worry. Be happy.